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빌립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스스로 있는 자가 통치자인지 배워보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이 단계 사람에게 언약하심 일 절부터 이 절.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본문을 이 단계라고 한 이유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명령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명령은 언약과 같다고 알려드렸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여호와께서 전에 하신 언약과 반하는 언약인지 봐야 합니다. 창세기 십칠 장 십구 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고 언약하셨습니다. 어떻게 생각이 드시나요? 분명 전에 하셨던 언약과 지금의 명령과 반대되는 명령임을 알 수 있겠죠. 여호와는 자신의 이름을 위하여 앞서 하신 언약에 반하는 것을 하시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 하나님의 속성이 계획에 반하는 언약을 이행할 수 없게 하니까요. 그런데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하셨습니다. 단순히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본문을 기록하셨을까요? 삼 단계 사람이 언약에 영향을 줄 수 없음. 삼 절부터 십 절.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제삼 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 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본문을 삼 단계라고 한 이유는 여호와께서 전에 하신 이삭에 대한 언약을 생각하지도 않고 잔인하게 이삭을 칼로 잡으려 했기 때문입니다. 이는 여호와의 앞에 하신 언약과 현재 명령이 부딪히는 상황에서 아브라함은 언약에 반하는 행동을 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여호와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이해가 전혀 없어서 이런 행동을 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여호와 하나님의 언약에 처음으로 영향을 주는 택한 자녀가 될 뻔한 사건입니다. 본문으로 인해 신학자나 목사들이 입에 침이 마르게 칭찬을 하는 본문을 아브라함이 칭찬을 할 수 없는 삼 단계라고 하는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을 요약하면 모세가 시내산에서 여호와로부터 계명과 율법에 대한 명령을 듣고 있을 때에 백성이 아론을 꾀어 금송아지를 만들게 했습니다. 그리고 백성이 금송아지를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라고 공포하면서 여호와의 절일로 하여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먹고 마시며 뛰어놀았습니다. 이를 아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금송아지를 만들어 예배하고 제물을 드리며 금송아지를 신이라 하였다면서 진멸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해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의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라고 여호와께서 먼저 하신 언약을 상기시켜드렸습니다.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켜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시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도 잔인하게 이삭을 번제로 드릴 것이 아니라 모세처럼 자기 목숨을 내놓고 막았어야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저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언약에 반하는 명령을 듣고도 다시 살려주시겠지 하면서 잔인하게 칼로 이삭을 잡아 번제로 드리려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사람을 다시 살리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으로만 생각을 했지, 하나님이 먼저 하신 언약을 절대 바꾸시는 분이 아님을 몰랐습니다. 아브라함이 모세처럼 해야 칭찬을 받을 만한데 그러지 못했으니 칭찬을 받을 만한 행동을 한 적이 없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계시하는 책이니 성경의 인물에 대한 칭찬은 인색하게 하셔야 합니다. 괜히 복받을 거라고 성경 인물 따라하다가 아까운 시간 버릴 수 있습니다. 본문으로 알 수 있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이 택한 자녀를 시험하시지만 언약을 바꾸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 단계 사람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심. 십일 절부터 십사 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본문을 사 단계라고 한 이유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드리는 것을 여호와께서 막으시고 한 숫양으로 대신 번제를 드리도록 자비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명령에 따라 이삭을 번제로 드리려고 했는데 이삭 대신 준비한 한 숫양을 번제로 드리게 된 것이 어떻게 자비가 될 수 있을까요? 여호와 하나님의 일곱 가지 속성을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본문에서 일곱 가지 속성을 모두 보여주셨습니다. 일. 계획성 아브라함에게 이삭에 대한 언약을 이루어 주셨죠. 이. 주권성 여호와의 주권대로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하셨죠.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는 주권이 있습니다. 삼. 전능성 하늘에서부터 아브라함을 부르셨고 한 숫양을 준비하셨죠. 사. 자비성 죽여도 다시 살리시겠지 않은 아브라함과 죽게 된 이삭에게 자비를 베푸셨죠. 오. 신실성 이삭에 대한 언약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시죠.
육. 창의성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는 독특한 명령으로 하나님의 속성을 드러내셨죠. 칠. 영원성 여호와 하나님의 언약은 몇 천년에 걸쳐서 이루어지기에 영원성을 드러내셨죠. 사도 바울은 이런 여호와 하나님을 알게 되면서 이렇게 표현하셨죠. 로마서 십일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이 단계 사람에게 언약하심. 십오 절부터 십구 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의 종들에게로 돌아가서 함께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거기 거주하였더라. 본문을 이 단계라고 한 이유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이란 단어를 사용하셔서 언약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택한 자녀를 여호와의 뜻대로 준행하였다고 여겨주십니다. 아브라함이 언약에 영향을 주지 못하였고 반하는 행동을 하였어도 택한 자녀는 무조건 잘하였다고 칭찬하십니다. 이는 여호와 하나님이 언약을 반드시 이루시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도님을 진리 안에서 자유하게 하는 복음입니다. 신학자나 목사들은 날마다 성도들에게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율법도 지킬 수 있으면 좋다, 헌금도 많이 하면 좋고 하나님께 정성을 쏟아야 복을 받는다. 이외에도 정말 많은 것들을 요구합니다. 자신들도 못하는 것들을 자신은 잘하고 있는 것처럼 성도들을 기만하면서 매주 진리에 반하는 말만 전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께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 땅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숨만 쉬다가 죽어도 천국에 갑니다. 성도님이 천국에 가면 여호와께서 목사들보다 성도님을 더 칭찬하실 것입니다. 아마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목사 말 들으며 힘들게 살았지.
고생했다. 이젠 나의 나라에서 영원히 안식하여라. 고 말이죠. 일 단계 창세전에 세우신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 준비하심. 이십 절부터 이십사 절. 이 일 후에 어떤 사람이 아브라함에게 알리어 이르기를 밀가가 당신의 형제 나홀에게 자녀를 낳았다 하였더라. 그의 맏아들은 우스요, 우스의 형제는 부스와 아람의 아버지 그므엘과 게셋과 하소와 빌다스와 이들랍과 브두엘이라. 이 여덟 사람은 아브라함의 형제 나홀의 아내 밀가의 소생이며 브두엘은 리브가를 낳았고 나홀의 첩 르우마라 하는 자도 데바와 가함과 다하스와 마아가를 낳았더라. 본문을 일 단계라고 한 이유는 나홀의 후예들을 기록하면서 브두엘의 딸 리브가를 낳았다고 하였기 때문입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이삭의 배우자로 리브가를 준비하시는 내용입니다. 이러한 준비는 여호와 하나님이 야곱에게 언약을 계승하는 데까지 이어집니다. 이런 본문만 보더라도 여호와 하나님이 세상을 통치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 항상 목사들은 복받으려면 노력을 더 해야 한다고 합니다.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성도님의 인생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여호와 하나님은 성도님이 예수님을 구주로 믿으면 구원은 아무 조건 없이 이루어 주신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